반갑습니다. 파라비입니다. 어나더 에덴에 이어서 같이 유튜브에 올릴 두 번째 게임 명일방주입니다. 일단 명일방주가 어떤 게임인가? 수집형 전략 디펜스 게임으로 제가 하고 있는 어나더 에덴과 공통점이 몇 가지가 있다면 순수 싱글 게임으로 경쟁 요소가 없다는 점이 있습니다. 즉 경쟁의 열을 올리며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. 일러스트도 나름 잘 뽑혔고 에덴과 마찬가지로 본섭이 따로 존재합니다. 제가 이 게임을 또한 본섭을 해본 경험이 없고 여기도 분명 고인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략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먼저 이 게임을 파악해 두고 저 같은 초보들도 알만한 핵심적인 것부터 파악하고 공유하며 도움 좀 얻을 생각입니다. 오늘 일월 십육일 정오에 정식 오픈합니다.